안녕하세요, 라유입니다. 제가 오늘은 수프를 만들었습니다. 수프를 만들 겁니다. 만들 건데요. 제가 영상이 끊겨가지고 정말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그래도 초반에 끊겨서 괜찮은데 일단 준비물 소개를 빨리빨리 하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토핑은요, 그냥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그냥 야채 위주로 준비해주시면 돼요. 저는 보시면 당근, 애호박, 올리브, 그리고 당근 했나? <laughs> 그리고 고기를 준비했어요. 그냥 여러분들 원하시는 자유로 해주시면 되고, 그릇. 그리고 이거 ip사귀 토핑 2장 필요합니다. 그리고 레진, 섞을판과 섞을 것, 그리고 핀셋, 그리고 색은 노란색, 하얀색, 다홍색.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어서 그냥 사용하실 거면 좀 더 세밀한 걸 원하시면 이걸 넣으시고요. 그냥 색만 내시려면 이 두 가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먼저 섞을판과 섞을 것에 제가 레진을 짜고 다 끊겨버려가지고 이만큼 해주시고 일단은 섞을판에 레진을 섞어주세요. 레진을 섞어주세요. 오늘은 OPP 비닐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이제 색을 조절할 건데 먼저 노란색, 중요한 색부터 넣어주는 게 좋아요. 왠지 모르겠지만 그게 더 좋아요. <laughs> 좀 그냥 조금씩 조절하셔야 돼요. 한 번에 많이 넣으면, 적으면 색이 연하면 더 넣을 수 있지만 진하면 어떻게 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스프 색을 내주세요. 맞춰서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이만큼. 제가 색 맞추는 거를 잘 못해서 항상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하얀색. 영상 끊겨서 빨리 해야 돼가지고 하얀색을 넣어야 스프 그 고유의 약간 답답한 색이 나요. <laughs> 답답한 색이랄까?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연한 색인가? <laughs> 뿌연색? 뿌연색? 네, 이런 색이요. 색이 점점 나고 있어요, 색이.
이게 지금 스프는 색이 중요한데 야채보다. 네, 어느 정도 맞춰줬으면 이제 다홍색을 정말 조금, 진짜 조금. 이게 세서 물감색이 한 이 정도? 이 정도도 많네요. 너무 많아. 조금 넣었어요. 달라진 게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 맞는 것 같은데 하얀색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이게 막상 그릇에 담으면 또 투명해지니까 이런 거는 근데 목공풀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오늘 레진을 하기로 했어요. 스프가 너무 걸쭉해 보일까봐 레진으로. 조색이 되게 오래 걸리네. 벌써 5분이야. 헐. 했고요. 이제 재료를 넣어줄게요. 재료를 섞어줍시다. 이게 재료가 많은데 짜잘하게 자르니까 스프 재료는 짜잘하게 잘라야 이쁩니다. 스프는 제가 오랜만에 만들어서 이렇게 담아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담아주고 왔습니다. 이게 근데 가라앉아가지고 별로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스프가 완성되었고요. 파슬리 가루가 제가 하려고 했는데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소개도 안 했는데 하실 분들은 하셔도 돼요. 오늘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하는 게 더 예쁠 수 있을 것 같아서 됐고요. 이제 핀셋으로 나뭇잎을 올려줄게요. 나뭇잎을 이렇게 해서 잘하는 것 같아요. 오, 됐다. 이렇게 데코도 해줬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기는 끝이 났고요. 구독 많이 잊지 않고 해주시면 좋겠고, 그럼 지금까지 라유였습니다. 안녕.